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나라 탑 텐. 깨끗한 환경은 곧 행복한 삶의 시작이죠. 세계에서 가장 청결하고 친환경적인 나라 탑 텐. 지금부터 알아봅시다. 십 위. 독일. 폐기물 분리수거의 모범국, 에너지 전환 정책 에네르기벤데로 유명. 구 위. 노르웨이. 풍부한 수력에너지와 친환경 교통 시스템으로 탄소 절감 선도. 팔 위. 스웨덴. 세계 최초 탄소세 도입, 높은 에너지 자립률 자랑. 칠 위. 핀란드. 청정 자연과 강력한 산림 보존 정책으로 환경 선진국. 육 위. 오스트리아. 산림 보호율이 높고 체계적인 폐기물 재활용 시스템 보유. 오 위. 프랑스. 도시 재생 프로젝트와 쓰레기 분리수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음. 사 위. 영국. 대기 오염을 줄이고 재생에너지 전환을 빠르게 진행 중. 삼 위. 스위스. 알프스 자연 보호, 세계적인 정수기술, 친환경 교통선도. 이 위. 룩셈부르크. 녹지율이 높고 수질과 도시 청결도가 최상급. 일 위. 덴마크. 탄소 중립을 목표로 자전거 인프라와 재생에너지 비중이 세계 최고 수준. 자연을 지키는 나라는 결국 사람도 지켜줍니다. 여러분이 살고 싶은 깨끗한 나라는 어디인가요?